안녕하세요. 양수리 두물머리 입구에서 성업 중인 자연과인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항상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하며 전원주택 개발과 중개를 하고 있습니다. 찾아주시면 최선을 다하여 모시겠습니다. 그럼 최고의 전원주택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물건은 남양주 종합촬영소 초입에 위치하고 운길산역에서 약 7km 지점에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운길산역에서 차량으로 7분 거리고요. 양평 화도간 고속도로 내년 2월에 개통 예정입니다. 양평 화도간 고속도로 조안역에서 약 2분 거리에 있습니다. 북한강변에서 600m 정도 올라가면 되고요. 남향으로 햇살이 가득한 모던한 전원주택입니다. 1층에 거실이 있고 2층에 방 2개, 화장실 2개, 3층에 방 2개, 화장실 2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옥상에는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어서 매우 적은 비용으로 따뜻한 난방이 충분하다고 합니다. 하남, 구리, 송파, 강동, 덕소 위성도시에 인접해 있고요. 주변에 전원마을이 형성되어 있어서 치안 상태가 아주 양호합니다. 또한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정말 새집 같은 느낌이 드는 명품 주택입니다. 태양광 패널이 3개 설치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난방비 절감에 효과적입니다.
자, 여기가 대문인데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측으로 정원이 잘 가꿔져 있네요. 조경수도 잘 되어 있고요. 정원에는 파라솔과 벤치가 있어서 여기서 가족들이 야외 파티를 하면 참 좋겠네요. 여기가 2층인데요. 거실이 정말 넓고 싱크대를 아일랜드형으로 배치하여 요즘 트렌드에 맞췄네요. 2층에는 방이 2개 있고 화장실이 2개 있습니다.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3층에는 방 2개, 화장실 2개가 있습니다. 안방 옆에는 드레스룸이 꽤 넓게 만들어져 있네요. 3층에도 작은 거실이 있어요. 저 멀리 북한강이 보이네요. 여기는 1층인데 1층은 거실로만 꾸며져 있습니다. 나중에 게스트하우스로 이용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1층인데도 전망이 참 좋아요.
여기는 지하 1층 주차장입니다. 기본으로 3대까지 주차 가능하고요. 일렬 주차로는 5대까지 가능합니다. 주차장 안에 공구실이 따로 마련되어 있어서 각종 공구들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셨는데요. 주차장이 자동문으로 되어 있어서 바로 진입이 가능하고 주차장에서 거실로 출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참 편리한 구조입니다. 이상으로 북한강변에 위치한 럭셔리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자연과인으로 문의 바랍니다. 감사합니다.